네, 안녕하세요. 아침을 여는 잠언 19일차입니다. 계속 함께 해주고 계신 우리 형제 자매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하루 또 성도님들과 잠언 말씀을 함께 묵상할 수 있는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잠언 19장 말씀입니다. 예, 잠언 말씀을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잠언 19장. 가난해도 순전함 가운데 걷는 자는 입술이 비뚤어지고 어리석은 자보다 나으니라. 또한 혼에게 지식이 없으면 그것은 선하지 아니하며 발이 급한 사람은 죄를 짓느니라. 사람의 어리석음이 그의 길을 굳게 하고는 그의 마음이 주를 향해 안달하느니라. 재물은 많은 친구를 만드나 가난한 자는 자기 이웃으로부터 격리되느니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피하지 못하리라. 많은 사람이 통치자의 호의를 간청할 것이요 선물을 주는 자에게는 모든 사람이 친구가 되느니라. 가난한 자는 그의 모든 형제들도 미워하거늘 하물며 그의 친구들이야 얼마나 더 그를 멀리하겠느냐. 그가 많은 말로 그들을 따라갈지라도 그들은 그에게서 떠나가느니라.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혼을 사랑하나니 명철을 지키는 자는 좋은 것을 얻으리라. 거짓 증인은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거짓말하는 자는 망하리라. 즐거움은 어리석은 자에게 어울리지 아니하며 종이 통치자들을 다스리는 것은 훨씬 더 어울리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의 신중함이 그의 분노를 늦추며 범법을 간과하는 것이 그의 영광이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울부짖음 같거니와 그의 호의는 풀 위의 이슬 같으니라. 어리석은 아들은 그의 아버지의 재앙이요 아내의 말다툼은 계속해서 떨어지는 물방울이니라. 집과 재물은 조상들에게서 상속받거니와 분별 있는 아내는 주로부터 오느니라. 게으름은 깊은 잠에 빠지게 하나니 빈둥거리는 혼은 굶주림을 당하리로다. 명령을 지키는 자는 자기 혼을 지키거니와 그분의 길들을 멸시하는 자는 죽으리라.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께 빌려드리나니 그가 베푼 것을 그분께서 그에게 다시 갚아주시리라. 소망이 있을 동안에 네 아들을 징계하되 그가 운다고 네 혼이 아끼지 말지니라. 크게 진노하는 자는 벌을 받으리니 네가 그를 건질지라도 반드시 또 그 일을 해야 하느니라.
권고를 들으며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면 네가 네 마지막 끝에 지혜롭게 되리라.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주의 뜻 그것만 서리라. 사람에게서 바랄 바는 그의 친절함이거니와 가난한 자가 거짓말쟁이보다 나으니라. 주를 두려워함이 생명에 이르게 하나니 그것을 지닌 자는 흡족히 지내고 재앙으로 징벌을 받지 아니하리라. 게으른 자는 자기 손을 품에 감추고 그것을 다시 자기 입으로 가져가려 하지도 아니하느니라. 비웃는 자를 때리라. 그리하면 단순한 자가 주의하리라. 명철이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리하면 그가 지식을 깨달으리라. 자기 아버지를 폐물로 만들고 자기 어머니를 쫓아내는 자는 수치를 끼치며 치욕을 가져오는 아들이니라. 내 아들아, 지식의 말씀들에서 벗어나 잘못하게 하는 훈계 듣기를 그칠지어다. 경건치 아니한 증인은 판단의 공의를 비웃고 사악한 자의 입은 불법을 삼키느니라. 심판은 비웃는 자를 위해 예비되어 있으며 채찍은 어리석은 자의 등을 위해 예비되어 있느니라.
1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가난해도 순전함 가운데 걷는 자는 입술이 비뚤어지고 어리석은 자보다 나으니라. 지난 17장 1절에서도 살펴봤던 내용하고 지금 같은 맥락입니다. 가난하더라도 순전함 가운데서 걷는 자, 순전함. 이것은 즉 깨끗함, 정직함, 진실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가난하고 궁핍하여 항아리에 음식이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정직하고 진실하며 깨끗하고 순전함 가운데에 걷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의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기준하고 어떤 정의하는 이 겉으로 볼 때 굉장히 화려하고 완벽해 보이고 정말 양손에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가득 지닌 사람들이 이 본이 되는 것을 요즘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근데 성경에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으로 이 사람이 지혜롭다, 본받을 사람이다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내면을 보고 판단하시는 겁니다. 정직하고 진실하며 깨끗하고 순전함 가운데 걷는 사람. 네, 하반절에 나오는 어리석은 사람은 지금 특징이 나오죠. 비뚤어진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거짓말, 간교함, 어떤 그런 사악함, 게으름, 또 어떤 그런 미련함, 이런 것들을 말하기도 하고 또 행하기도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서 행하는 행위들을 한번 돌이켜보면요, 순전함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거짓됨 속에서 걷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8절 보겠습니다. 지혜를 얻는 자는 자기 혼을 사랑하나니 명철을 지키는 자는 좋은 것을 얻으리라. 지혜가 얼마나 값진지에 대해 다시 한번 등장하면서 강조됩니다. 계속 나왔었잖아요. 이 지혜가 굉장히 값지다는 것이요. 중요한 건 이 지혜를 뜻하는 용어 기억하시죠? 예, 호크마, 호크마. 이것은 단순히 지식, 어떤 그런 이론적인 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 지식으로 말미암아 행동에 옮기는 것까지를 뜻하는 용어가 이제 호크마입니다. 예, 지식을 가지고 행동에 옮기는 것까지. 그러니까 이런 자가 자기 혼을 사랑하는 자라는 겁니다. 단순히 지식을 얻는 자가 자기 혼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지식을 가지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까지 행하는 자가 자기 혼을 사랑한다는 겁니다. 자신에게 유익이 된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예. 그러니까 본인에게 이게 큰 유익이고, 이것이 본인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복받는 것이기 때문에요. 지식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옮기는 것이 지혜의 참 의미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또한 명철을 지키는 자는 좋은 것을 얻으리라. 영어로 보면 shall find good 이라는 말이 쓰였습니다. 이것은 마치 명철을 지키는 자는 좋은 것을 찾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다. 예, 라고도 비춰지는 구절입니다. 좋은 것, 복입니다. 복, 보상. 이런 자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실 복들, 보상들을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반드시요. 네, 이어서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람의 신중함이 그의 분노를 늦추며 범법을 간과하는 것이 그의 영광이니라. 신중함, 분노. 그러니까 신중함으로 분노를 막고 누군가의 범법을 덮어줌으로써 사랑을 보이는 겁니다. 예, 이 구절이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범법을 간과하다. 이게 이제 영어로 보시면 pass over a transgression. 그러니까 지나치다예요. 그러니까 범법, 위반 행위를 이 지나치는 것, 통과하는 것, 덮어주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용서하다와 같은 의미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 용서하다요. 용서하다. 이게 생각나는 분이 있죠. 예수님이죠. 예수님. 저는 이 구절 묵상하면서 예수님이 바로 떠오르더라고요. 우리의 모든 범법을, 우리의 모든 죄들을 자신의 보혈로 덮어주신 분입니다. 우리의 죄가 덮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보시지 않고 통과하시는 겁니다. 지나치시는 거죠. 예.
이런 이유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믿으면 모든 죄들, 그러니까 인간이 지은 모든 죄들, 또 현재의 죄, 앞으로 지을 죄들까지 예수님의 보혈로 덮어지고 구원을 받는 겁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보혈을 힘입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범법 행위를 저질렀다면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 내게서 잘못을 저질렀다면 아낌없이 용서하셔야 됩니다. 아낌없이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셨는데 왜 우리는 다른 누군가를 용서하기가 이렇게도 어려운 걸까요? 라는 질문이 저는 떠오르더라고요. 예. 근데 이게 이제 비단 저뿐만 아니라 다 똑같이 생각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잖아요. 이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값없이 용서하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정말 값없이 자신의 모든 것을 주셨는데 왜 우리는 다른 누군가가 나에게 저지른 작은 잘못 하나도 덮어주고 용서하기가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방금 읽은 11절 말씀처럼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 누군가의 죄를 덮어주는 것, 누군가의 범법 행위를 우리가 사랑으로 끌어안아주는 것, 예, 사랑으로, 여기에는 사랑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도 그러셨던 것처럼요. 예, 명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이어서 14절 보겠습니다. 집과 재물은 조상들에게서 상속받거니와 분별 있는 아내는 주로부터 오느니라. 어제 저희가 잠깐 살펴봤던 내용이죠. 집과 재물들은 우리의 아버지로부터, 아버지는 할아버지로부터, 할아버지는 이 조상들로부터 계속 상속받아 왔습니다. 전에 받아서 전에 이제 내려오는 거죠. 근데 아내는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특히 분별 있는 아내, 지혜로운 아내잖아요. 지혜로운 아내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지혜롭고 선한 남자에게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겁니다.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물론 뭐 한편으로는 사실 노력해서 얻을 수 있다라는 표현이 좀 맞는 것 같기도 한데요. 어쨌든 제가 전하고 싶은 본질적인 내용은요, 나누고 싶은 본질적인 이제 내용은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패턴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성장시키시고 또 한 사람, 한 영혼을 성장시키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어떤 물질이나 수단을 이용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하시더라고요. 사람을 성장시키시기 위해서 사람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선한 남자, 하나님 마음에 합한 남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여자를 보내주시는 겁니다. 선물이라고 할 수 있죠. 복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육신적인 남자는 여자의 외적인 부분을 본다면 지혜로운 남자는 여자의 내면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속중심을 살피시는 분이신 것처럼요. 예. 마지막으로 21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많은 계획이 있을지라도 오직 주의 뜻 그것만 서리라. 사람이 정말 많은 계획을 갖고 있나 봅니다. <laughs> 이런저런 구절을 정말 지금까지 몇 번 봤었잖아요. 제가 뭐 횟수를 세보진 않았는데 이 지금 계획, 사람이 계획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이런 연관된 구절들을 좀 봤습니다. 계속. 그러니까 이쯤 되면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우면 안 된다. 그죠? 예. 우리의 계획은 무가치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게 무색해질 만큼 사실 저와 여러분이 세우는 계획, 사람들이 세우는 계획은 너무나 불완전하기 때문에 확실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그렇잖아요. 일단은 우리는 이 내일 일도 몰라요. 내일이 뭐예요? 사실 나에게 5분 뒤에 10분 뒤에 벌어질 일조차도 우리는 확신할 수가 없어요. 그냥 어찌 보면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늘 겪어오고 한 번도 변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 내일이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은 반드시 나에게 올 것이다라는 어떤 근거 없는 확신이 있어요. 근거 없는 확신이. 내일이 나에게 올 것이라는 근거는 어디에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세우는 계획 또한 확신할 수도 없고 이것이 너무나 불완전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너무나 잘 아시는 구절입니다만 누가복음 22장 41절 보시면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예수님께서 하신 겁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이 아니었고 오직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오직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오직이 중요합니다. 오직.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보셔 이렇게 기도했어요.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서기를 원하셨어요. 우리는 믿음, 소망, 사랑을 항상 가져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원함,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이런 거 원해요. 하나님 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런 일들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런 사역들이 잘 진행되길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원함보다 하나님의 뜻이 서기를 원해야 한다는 겁니다. 다시요. 우리의 원함보다 하나님의 뜻이 서기를 원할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의 원함이 하나님의 뜻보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있고 우리가 원하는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뉴스들이 있죠. 기도할 수 있죠. 소망하는 바로 이뤄달라고요. 원하는 결과를 가져다 주시라고요. 원하는 그런 기쁜 소식들을 나에게 주시라고 기도할 수 있죠. 기도할 수 있죠. 하지만 내가 원하는 결과나 소식들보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결과나 소식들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믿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저는 이런 소망도 갖고 있고 저런 소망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만 하나님의 계획만 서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이런 기도가 필요한 겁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일과 어제 수요일 예배 때 마냥 썩 그렇게 기분이 좋지만은 않은 그런 소식들을 좀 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안 좋다고 얘기하기에는 너무 부정적이고 너무 부정적이어서요. 마냥 좋지만은 않은 그런 소식들을 좀 접하게 됐는데, 제가 일일이 다 언급하기에는 이게 좀 유튜브라 좀 조심스러워서요. 심심한 위로와 소망의 말씀으로 대신합니다. 제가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6절 말씀을 가져왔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평강의 주께서 친히 모든 방법으로 항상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주께서 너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주께서 모든 방법으로 성도님들에게 정말 모든 방법으로 평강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육간에 하나님의 크신 평강이 주어지길 바라겠습니다. 부디 기대하시는 그런 좋은 소식들과 말씀 안에서 또 위로를 받으시기를 기도하겠고요. 내일 아침을 여는 잠언 20일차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